그런 보화상 같은 존재, <laughs> 참맥이없어 여러분들을 만나면 할 말이 없고 그만 바보가 되는 느낌이에요. 노무현이라고 하는 정치인을 완전 무장 시켜가지고 적진에 혼자 던져놓고 다들 놀러 간 거예요. 그 와중에 노무현 혼자 그 적진에서 홀로 외롭게 싸운 거죠. 제 인생에 있어서 그렇게 열정적이었다고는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은 아, 작은 바보들이 어, 큰 바보가 나타나니까 네, 거기에 따라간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찬란한 순간이 없었던. <laughs> 이 나라의 원칙이 승리하는 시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경유 착이나 본마 스수로 성공하는 시대가 아니라 정직하고 성실하게 땀을 흘리하는 사람들이 당당하게 성공하고 대접받는 시대로 가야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분의 가치에 동의를 하고 민주주의 어떤 그런 가치를 지키고자 노력하는 사람이라면 <목소리> 여러분만이 할수 있습니다. <목소리> 오늘은 제가 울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슴 속으로 눈물이 흐릅니다.